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연암대학교 동물보호계열 이 학년 박서우.
일 학년 신현정입니다.
저희 오늘 서울대공원에 와 있는데 어떤 이유로 찾아왔었죠?
저희 연암대학교에 졸업하신 선생님이 여기서 사육사로 일하고 계신다고 하셔서 저희 찾아왔습니다.
혹시 현정 학생은 평소 사육사라는 직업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고 있었어요?
어, 저는 되게 다양한 동물들을 돌보는 직업이어서 되게 멋있다고 생각하고 있었어요. 저희 지금 어디 나와 있죠?
저희는 오늘 다양한 동물들 중에서도 호랑이 방사장 앞에 나와 있습니다. 한번 가볼까요?
가볼까요? 네, 좋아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혹시 자기소개 해주실 수 있으실까요?
네. 네, 만나서 반갑습니다. 저는 연암대 졸업생 이재성이라고 하고요. 지금 현재 과천 서울대공원 여기 맹수에서 근무하고 있고 저희 호랑이들을 담당하고 사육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저희 호랑이들 깨끗한 물에서 놀 수 있도록 좀 폰드 청소하는 거랑 이 친구들 맛있는 저녁밥을 준비하는 시간 한번 같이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네.
네, 그럼 안으로 이동하도록 할게요.
네.
네.
자, 지금 보시면 저희가 일단 폰드 물을 미리 좀 빼놨는데요. 호랑이들은 습성상 이제 물에다가 분변을 놓는 습성이 있어요. 이런 분변들을 저희가 싹 치워주고 오늘 여기 소독 청소까지 하는 걸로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물에 생각보다 싸는 양이 많아요.
네.
네.
그래서 이렇게 긁어서 이렇게 분변통에다 모아주시면 돼요.
네.
네, 자, 한번 치워보시겠어요? 너무 세게 하면 똥이 많이 날아다녀요. 살살 하셔도 돼요.
네. 네.
네, 이렇게 하고 이제 물 청소 시작하도록 할게요.
네.
네.
자, 이제는 저희가 이렇게 소방호스를 통해서 청소를 하도록 할게요. 이렇게 해서 구석구석 물 청소해 주는 걸로.
우와.
생각보다 수압이 굉장히 세죠? 하루 종일 소방호스 잡고 나면 그날 밥 먹을 때 숟가락이 잘 안 들어져요.
아. 네.
그리고 앞에를 한번 이렇게 돌려보시겠어요? 왼쪽으로. 네, 그렇게 하면 이제 얇아지는 거고, 이제 반대편으로 돌리면은 이렇게 넓게 쏘는 걸로.
네.
오.
넓게.
제가 한번 숙달된 조교의 시범을 보여드릴게요.
네.
물이 튀 있으니까 조금만 뒤로 가주세요.
<laughs> 네.
왜냐면 호랑이가 생각보다 물을 좋아하는 동물이라 이게 물을 자주 청소해주지 않으면 호랑이들이 이제 질병에 감염될 수도 있기 때문에 저희가 생각보다 집중하고 신경 써서 관리해주는 부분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여기 물이 다 빠지면 이제 여기 있는 소독제를 통해서 소독을 할 건데, 네, 락스인데 저희가 이거를 통해서 여기 물이 담겨져 있던 공간에 녹조도 빼고, 그다음에 이 친구들이 아까 분변을 싼다고 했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거기서 일어날 수 있는 다른 미생물들이든지 병원성 질병들을 이제 저희가 감염 전파를 막기 위해서 물 청소를 하고 소독약을 통해서 소독을 해주고 다시 한번 물로 헹궈내는 걸로 그렇게 청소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혹시 일하시면서 어렵거나 힘든 부분은 어떤 게 있는지 알 수 있을까요?
네. 사육사란 직업이 동물들이 변수가 항상 많기 때문에 이제 흔히 저희가 하는 말로는 달 보고 출근해서 달 보고 퇴근한다 그러거든요. 그래서 남들보다 조금 더 일찍 와서 출근하고 남들보다 조금 더 늦게 퇴근을 하다 보니까 사람이 쉬는 날이라고 이 친구들이 쉬어주는 게 아니다 보니까 매일같이 관리를 해야 되는 그런 부분들, 그리고 살아있는 생명을 다룬다는 부분, 그런 책임감이 되게 무겁고 좀 힘든 면 중에 하나예요.
사육사 일 하시면서 혹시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 하나 있을까요?
네. 제가 예전에 키웠던 재규어라는 동물이 있어요. 어미가 새끼를 돌보질 않아서 제가 인공포육을 한 마리를 한 적이 있어요. 굉장히 정도 많이 주고 애정을 주고 키웠던 친구지만 제가 끝까지 데리고 있을 수 없어서 이제 다른 동물원으로 가게 됐는데, 이제 그쪽 동물원에서는 약간 좀 말썽꾸러기가 된 거예요. 제가 이제 한번 그 동물원에 놀러 가서 그 친구를 보고, 야, 너 왜 그랬어? 라고 해서 야단을 쳤더니 처음엔 못 알아보다 조금 지나니까 이제 저를 알아보고 와서 순하게 굴고 저의 말을 듣는 걸 보고, 아, 이 친구들도 확실히 이게 사람이랑 교감이 있고 정을 받는구나 라는 걸 봤을 때 되게 그때가 가장 좀 뿌듯했었어요. 제가 그만큼 사랑과 열정을 쏟았던 거를 이 친구들이 알아줬을 때 그때가 제일 뿌듯한 것 같아요. 자, 요거를 이렇게 들어서 여기가 물이 받치는 데가 요 라인 정도까지 물이 받쳐요.
네. 아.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돌 위에서부터 자, 이렇게 해서 여기 한 바퀴 삥 둘러서 뿌려주시면 돼요.
음, 네. 네.
골고루 적셔준다라는 느낌으로 뿌려주시면 돼요.
네.
이렇게 뿌리고 이제 여기 바닥에는 보시면은 제가 솔질로 한 번씩 이렇게 청소를 해줘요. 그래서 바닥 구석구석을 한번 전체적으로 밀어준다라는 느낌으로 하시면 되거든요.
음.
자, 힘있게 눌러서, 그쵸? 그냥 왔다 갔다만 하면 안 닦여요. 네, 저희가 좀 전까지는 이제 이 친구들이 활동을 했던 폰드에 있는 물도 청소해주고 소독도 했지만, 지금부터는 이제 이 친구들이 서식하는 환경, 이 환경도 소독을 주기적으로 해줘야, 해줘야 되기 때문에 여기를 소독하는 시간을 가져볼 텐데요. 이 동력 분무기를 통해서 소독약제를 전체적으로 한번 뿌려서 저희가 나가기 전에 소독을 한번 싹 해주고 나가는 걸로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네.
자, 그럼 제가 먼저 보여드릴게요.
네.
옆에 보시면 레버 보이죠?
네.
이 레버를 아래로 내리면은 이렇게 뿌-, 나와요.
우와. 오.
그렇게 해서 이렇게 골고루 육상부에 골고루 이렇게 뿌려주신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해서 소독약 안 닿는 곳 없게 골고루 뿌려주시면 돼요.
네.
돌아다니시면서 가까이 뿌리시기보다 이렇게 높게 들어주시는 게 좋아요. 그래야 골고루 멀리 멀리 퍼져나가니까.
<laughs> 이렇게 하면 되는 건가요?
네, 잘하고 계시고요. 그렇게 해서 꼼꼼하게 이 친구들 방사장 전체 다 소독해준다 생각하시고 하면은 이 친구들이 훨씬 더 쾌적하고 이제 깨끗한 환경에 살아갈 수 있도록 저희가 도와준 셈이 되는 거죠.
아.
이런 소도 그러면 냄새 같은 거는 안 민감한가요? 약 냄새?
어, 지금 쓰는 소독약 같은 경우는 이제 축사에서도 사용하는 소독약이고요. 동물들이 있는 상태에서 뿌려도 안전성이 어느 정도 검증된 소독약, 이제 그런 것들을 저희가 찾아서 뿌려주고 있기 때문에 이 친구들한테 그렇게 크게 해가 되진 않아요.
아, 아, 네. 아,
그런데도 소독약이다 보니까 혹시 모를 상황을 대비해서 저희가 이렇게 소독한 방사장은 하루 정도 이제 휴식기를 주고 다음날부터 호랑이들이 다시 나오고 있습니다.
아,
네, 여기가 이제 저희가 이 맹수사에 살아가고 있는 동물들의 밥을 만드는 이제 조리실이고요.
네.
보시면 이제 이 친구들이 하루에 먹어야 될 양이 표시가 돼 있고, 이제 영양제를 저희가 챙겨주고 있기 때문에 영양제를 얼마나 주는지 이런 게 이제 표시가 돼 있어요.
음,
그래서 오늘은 일단 저희 친구들 영양제 챙겨주는 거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소고기로 잘 먹는 친구들이 있고 닭고기로 먹는 친구들이 있어요. 그래서 소로 먹는 친구들부터 저희가 준비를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이렇게 소고기를 쓸 건데, 일단 이렇게 질긴 부분 다 빼주고, 그 다음에 이 친구들이 생각보다 미각이 굉장히 뛰어나요. 그래서 약이 입에 걸리면은 약을 뱉어버려요.
다 똑같구나.
그래서 저희가 약을 안 걸리게끔 눈치 싸움을 해서 먹이고 있거든요. 여기다가 이제 칼로 이렇게 구멍을 낸 다음에 여기다가 약을 숨겨주는 거예요. 자, 이게 유산균제인데요.
네.
유산균제부터 준비를 해볼게요. 여기다가 약을 넣어 보시겠어요? 한번 한 세 알 정도씩 나눠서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대알 정도.
이거 애들 약 먹이면서 애들이 뱉어내면은 어떻게 다시 먹이는지.
어, 이 친구들 뱉어내는 경우가 있으면 약을 다시 만들어서 주기도 하는데, 이제 일정 부분 이상 다 먹으면은 저희가 이제 그걸로 이제 만족을 하고, 어차피 영양제다 보니까 그거 이상은 이제 추가적으로 급비는 들어가지 않는데, 참 어려운 게 이 친구들 약을 한번 걸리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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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한 삼 일 동안은 밥에서 약을 찾아요.
음.
와,
그러니까 앞니빨과 혓바닥을 이렇게 비벼서 약을 찾아요. 그래서 최대한 안 걸리게 눈치 싸움을 잘 해야 이 친구들도 저희도 건강하게 키울 수 있죠.
대박. 아,
야채를 한번 다듬어 볼게요.
네.
사과는 하나씩, 아, 반쪽씩, 그 다음에 당근하고 고구마는 하나씩 한번 썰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할게요.
그럼 혹시 저희 학교에서는 어떤 게 가장 도움 되셨었는지 알 수 있을까요?
네. 어, 야생동물학 그 과목이나 이제 수의학도 많은 도움은 됐는데, 솔직히 얘기해서 도움된 것보다도 현장 나와서 다시 배워야 돼요.
네. 그쵸.
네, 그러다 보니 그 수업 시간에도 최대한 집중을 해주시면 좋지만, 이제 나와서도 다시 공부는 하셔야 된다. 공부는 평생 해야 된다.
음.
그 수의 과목이 있잖아요. 저희가 수의내과, 수의외과도 배우는데, 그런 간단한 처치나 이런 거를 배워두시면 동물 키우면서 수의사가 항상 와서 다 봐줄 수는 없다 보니까 사육사들도 이제 그런 거를 할 때가 많아요.
네네.
저희 이제 맹수사 동물들도 건강검진을 왜 채혈한다거나 할 때는 사육사들이 직접 채혈을 다 하거든요.
아, 네.
그러다 보니까 그런 주사기 다루는 법이나 혈관 찾는 법, 이런 거 정도는 수-, 학교에 있을 때 배워서 나오시면은 굉장히 많, 많은 도움이 되죠.
오늘 이렇게 서울대공원 와서 졸업생 선배님과 호랑이 방사장 청소도 해보고 영양제 준비하는 것도 해봤는데요.
청소도 해보고.
혹시 선배님 오늘 하루 소감 어떠셨는지 부탁드려도 될까요?
어, 개인적으로 제가 맨날 하던 일상에서 조금 일탈을 경험해 본 느낌이었고, 이제 두 후배분님께서 오셔서 저도 굉장히 즐거운 하루였고요. 이제 많은 연암대 학생분들이 이렇게 저를 통해서라도 경험해 볼 수 있는 기회가 있었으면 좋겠지만, 이제 대공원에 뉴딜이라는 자리가 있기 때문에 그런 걸로 오셔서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은 어드바이스 해드릴 수 있는 부분은 어드바이스 해드릴 수 있는 기회가 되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이제 체험을 해보신 분의 소감도 들어봐야 될 것 같은데요.
아,
오늘 체험해보신 소감은 어떠신지요?
제가 알기로는 사육사가 동물과도 교감을 하는 건점만 안 하는데 이렇게 소독도 해보고 방역도 해보고 다양한 청소들을 해봐가지고 되게 신기한 경험이었어요.
네. 네. 어, 맞아요. 많은 분들께서 이제 사육사 하면 동물만 보는 직업으로 아시는데, 이제 동물 보는 시간보다 이 친구들을 위해서 투자하는 시간이 좀 더 많은 직업이 사육사예요.
네, 맞아요.
그래서 오늘 그런 거를 느끼셨다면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보람찬 하루였다고 생각합니다.
네.
저희 지금까지 서울대공원에서 근무 중인 저희 과의 졸업생 선배분과 만나보는 시간을 가졌고 앞으로 서울대공원과 연암대학교 동물보호계열 모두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안녕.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